여자들이 숨기지 못하는 결정적인 감정 변화, 특히 세 번째 행동이 나온다면 이미 당신에게 완전히 빠졌다는 증거예요. 알고 보니 상대방의 작은 변화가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어요. 놓치기 쉽지만 확실한 신호들이에요. 여자의 마음이 완전히 당신에게 빠졌다는 결정적인 증거예요. 첫째, SNS 패턴이 바뀌어요. 당신 취향의 콘텐츠가 늘고 스토리도 자주 올리기 시작해요. 특히 당신이 볼 시간에 맞춰서죠. 이건 은밀한 어필이에요. 둘째, 눈빛과 톤이 달라져요. 둘만 있을 때 오히려 말이 적어지고 눈빛만 자주 마주치려 해요. 그러다 시선을 피하는 순간 긴장했다는 명확한 증거죠. 셋째, 치명적인 작전했어요. 향수를 새로 뿌리기 시작하고 당신 앞에선 입술색도 달라지죠. 심지어 당신만 볼 수 있는 특별한 모습을 연출해요. 이런 신호들 놓치지 마세요. 이건 분명 당신을 향한 특별한 감정이니까요.